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파이썬 중급 강좌 스물여덟 번째 select 다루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 했던 걸 좀 보충 설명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select 함수를 만들고요. 요걸 수행했을 때 디비로부터 음, 뭐 여러 명을 갖고 오는데요. DB 한번 볼게요. 디비에 이제 select가 에스제이 테이블에 세 명이 있습니다. 세 명 있는데요. 음, 이거를 좀 다르게 만들어 볼게요. 함수를 통해가 이름을 여기다 이제 입력 받을 거예요. 음, 만약에 제가 여기 세 명 있네요. 이영이 할까요? 이영이라는 사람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찍어라 를 해보고 싶은데요. 그러려면 여기 전부 다 가져오는데 여기에서 뭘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씩 천천히 바꿔볼게요. 여기에서 where name이 조건이 아, like 해서 여기다가 이영이라고 적어볼게요. 이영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럼 이영이라고 전달하면 여기에 어, 뭐 name으로 바꿔요. 자, 일단 요거는 hard coding으로 해놨는데요. 되는가부터 먼저 볼게요. 보세요. 이영이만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어, 김철수 하면 김철수가 여기 전달돼야 되고요. 그래서 이 hard coding이 아니라 이 부분은 우리가 전에도 했듯이 뭘로 대체되느냐면요. 어, 퍼센트 에스라고 하고요. 여기 이영이가 이쪽으로 전달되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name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류 난다 했죠. 왜냐면 이거는 tuple 형태가 돼야 돼요. Tuple 만들려면 이렇게 괄호로 감싸고 뭐 한 개일 때는 컴마 생략할 수 없죠. 이렇게 하면 이영이가 여기 전달이 돼요. 동적 query 전달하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해볼게요. 보세요. 이제 됐죠? 자, 그러면 음, 이렇게 할 게 아니라요. 디스플레이를 만들게요. 함수 디스플레이에서 result set을 이렇게 전달을 해주고요. 함수를 또 다시 만들겠습니다. 출력용 함수를 어, define display 뭐 rs 그대로 써도 되고요. 자, 여기에서 프린트문을 만들겠습니다. rs. 자, 이렇게 전달할 건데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알에스는 뭘까요? 라는 거잖아요. 어, 언뜻 보기에는 요 알에스를 한번 찍어 볼게요. 먼저 어떻게 찍히느냐면요.
보시면 이렇게 리스트 안에 tuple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알에스는 리스트입니다. 결론은 왜 한 사람만 나오는 게 아니고 조건에 따라 여러 사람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에스 객체는 리스트가 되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영이니까 음, 뽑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음, 여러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이영이는 몇 번째 사람입니까? 인덱스가 오늘 영부터 시작하니까 영 번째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대괄호가 벗겨지고 이제 소괄호만 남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할게요. 어, 이름을 찍고요. 이름은 이영이다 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총점을 구하고 싶다. 평균을 구하고 싶다. 자, 함수 우리가 총점은 어떻게? 요게 영 번째가 사람 이름이었어요. 그러면 영 번째가 사람 이름, 아, 죄송합니다. 영 번째가 음, 이영이 전체를 나타내고요. 이영이의 이름만 찍어내려고 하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영 번째에 또 영 번째 이렇게 가야 되죠. 이 차원 배열 개념으로. 자, 요렇게 실행해보면 보시면 이영이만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총점을 구하고 싶다면 이거죠. 영 번째 사람의 영 번째는 이름이 되지만 이게 이제 국어 점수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두 번째 하면 영어, 세 번째는 수학 점수가 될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 이 개념을 좀 이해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름 다음에 우리가 뭐를 찍을 거냐면요. 어, 총점이라고 할게요. 총점. 그리고 여기다가 총점. 자, 이렇게가 출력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이영이의 총점이 되고요. 평균은 마찬가지로 이거 나누기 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건데요. 자, 이런 형식으로 바꿔놓으면요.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그 사람 이름을 입력받는 input문 만들고요. 그 특정 사람에 대한 이름을 이제 조회해서 그 사람의 총점이나 평균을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영이라고 했는데요. 이영이 말고 이번에는 김철수 이렇게 이름만 바꿔주면 되죠. 이렇게 유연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어, 김철수라고 바꾸면 이제 김철수의 이름과 총점을 가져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철수 이백사십사 점. 자, 그래서 오늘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은 뭐냐면요. 이렇게 동적 query를 쓸 때 이제 이렇게 퍼센트 S 쓰고 여기 뒤에 이제 대입되는 것들은 tuple 형태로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result set은 어, 리스트 형태입니다. 그 하나하나는 물론 이제 tuple 형태고요. 그걸 이제 접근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어, 인덱스로 접근해서 총점과 뭐 평균, 이름 등을 이렇게 끄집어내서 출력할 수 있다라는 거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